양손검 이렇게 찍으면 되고. 아, 그리고 중요한 게 있어. 장검, 양검을 다른 무기는 그렇게 많이 안 타거든요. 근데 장검, 양검이면은 이 장검이 항상 앞에 와 있어야 돼요. 무조건. 지금 특성보다 이게 더 중요해. 이민호님. 게임 하실 때 이거 주무기를 이렇게 바꿀 수 있잖아. 앞뒤를. 근데 장검, 장검 플러스 알파인 직업 무기를 들고 있으면은 장검이 무조건 이렇게 앞으로 와야 돼요. 그 이유가 이거 앞에 보시, 이거 보시면은 무기 스탯에 피해 경감, 공격 속도, 공격거리 이렇게 방패 방어 확률 저 자리 있잖아요. 저렇게 보이지 지금 흰색으로. 근데 이게 뒤로 가면은 뒤에 보면은 이걸 뒤로 놔볼게요. 장검을. 그러면 뒤에 갔다? 그러면 여기 피해 경감, 공격 속도, 공격거리 여기가 회색으로 바뀌었잖아. 그러니까 이게 적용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아래쪽 투지, 충돌 적중 뭐 이런 건 다 적용이 돼. 특성, 명중, 강타 이건 적용이 되는데 저 위에는 적용이 안 돼요. 주무기만 저게 적용이 돼. 이것도 뒤로 가니까 이 피해 공격속도 이게 적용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장검은 좀 다른 무기랑 틀리게 여기 방패 방어 확률 이런 게 있잖아요. 피해 경감. 그러니까 이 효과를 보려면 무조건 장검이 앞에 와 있어야 돼요. 이렇게. 지금 장검이 앞에 오면은 여기 보면은 방패 방어 확률 이렇게 있잖아. 근데 이걸 뒤로 돌렸다? 주무기가 양검으로 간다? 그러면 여기 없어지잖아. 그러니까 이 방어 쪽을 높게 설정돼 있는 장검 효과를 보려면 이걸 앞으로 놔야 돼. 그리고 특성은 <clears throat> 저는 이렇게 일단 찍었거든요. 이거, 이 앞쪽은 거의 필수고 뭐 다 좋은 스탯이라서 이걸 근데 이건 취향이야. 이제 여기서 이 두 개를 빼서 여기다가 박아도 돼요. 이 두 개를 여기다 박냐, 이 두 개 빼서 여기다 박냐.
장양 세팅할 때는 기절 내성을 주로 해야 돼요. 그리고 기절 적중을 주로 해야 되고, 왜냐면 장양은 딜이 기절부터 시작해요. 스턴부터. 그러니까 이거를 무조건 박히게 해야 된다는 마인드로 세팅하시면 되고, 그리고 장양이 몸이 단단한 이유가 이 방, 반격의 방벽 때문이거든요. 근데 스턴을 맞으면 이 반격의 방벽이 반방이 이게 없어져. 그러니까 효과를 못 봐요. 모션은 그대로 남아있는데 효과가 없어져. 스턴을 맞으면. 그러니까 세팅할 때도 스턴을 안 맞겠다 마인드로 스-, 세팅을 연구해 보시면 돼요. 딜도 스턴, 방어도 스턴. 도움이 됐나요? 도움이 됐으면 뭐 좋지. 또 물어볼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댓글로는 답변 못 해드려요. 제가 전문 유튜버가 아니라 댓글에다가 막 스킬 트리 다 적어주면서까지 좀 답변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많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방송할 때 와서 물어보시면 답변해드리니까. 그래서 공략 영, 그 영상 올린 것 중에 광역 사냥 세팅도 제가 일부러 찍은 게 아니라 누가 물어보길래 찍었는데 이거 좀 올려달라고 해서 올린 거거든요. 방송 중에 와서 물어보시면 제가 다 잘 알려드리니까.
아이나르님의 시선.
그러니까 그 광역 사냥 하실 때도 지금 여기 아래 보시면 이렇게 단검으로 돼 있잖아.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야. 갑이 갑자기 내가 몸이 존나 아프다. 그러면 이게 양검으로 이렇게 돌아갔을 가능성이 높아요. 또 방패 방어랑 저런 피해 경감 이런 게 효과가 엄청 좋거든요. 그게 방어의 전부야. 그러니까 사냥할 때 항상 이거를 이렇게 바꿔서 하게 해야 되고, 그 무기 바꾸는 단축키도 좀 항상 누를 수 있는 대로 해야 돼, 자주. 왜냐면 이게 좀 버그야. 싸우다 보면은 이게 이렇게 돌아가요, 막.
그러니까 장, 양검 스-, 이게 보시면 양검 스킬 써볼게요. 이런, 이런 양검 스킬을 쓸 때 이게 갑자기 뭐 누구한테 막히거나 하면 갑자기 이렇게 돌아가 버려. 그러면 또 전투 중에 막 이거 바꿔야 돼, 무조건. 전투 중에 이대로 간다? 그러면은 딜러야, 이거는. 탱이 안 돼, 아예. 그러니까 엄청 아파. 그러면 또 바꿔야 돼, 바로 이렇게 확인해서. 그러니까 이 무기 바꾸는 단축키도 좀 손이 자주 가는 대로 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뭐 이렇게 어떤 스킬을 쓰려고 이렇게 무기를 따로 바꿀 필요는 없어요. 이게 지금 양검하고 장검하고 스킬들이잖아? 양검 스킬을 쓰면 알아서 바뀌어. 바-, 순간적으로 딱 바뀌었다가 다시, 그러니까 양검 스킬을 쓰면은, 제가 만약에 양검 스킬을 이렇게 놓고 쓰잖아요? 그러면 양검 스킬을 쓰는 그 순간에는 이렇게 세팅이 바뀌어요. 이 효과로 양검 스킬을 써. 그게 포인트야. 이 상태로 양검 스킬을 쓰니까 굳이 뭐 바꿀 필요가 없고, 그래서 특성 찍을 때도 보시면, 보세요. 기절시간 영 점 오 초 증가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마나 재생? 이런 거는 효, 그러니까 솔직히 효과를 못 본다고 보시면 돼요. 마나 재생은. 이게 양검이 주무기로 들어가 있을 때 마나 재생이 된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저는 항상 장검이 앞에 있잖아. 그러니까 이 마나 재생은 버리는 거예요, 지금. 근데 이 근거리 명중 보세요. 제가 그러니까 장검을 앞에 놓고 할 때도 근거리 명중은 안 올라가 있어요. 이게 이걸 이렇게 찍어도 스탯은 변화가 없어. 만약에 내가 이백이야 스탯이. 근데 근거리 명중 이걸 찍어. 그러면 이백이십이 돼야 하잖아? 근데 안 그래. 왜냐면 나는 장검을 앞에다 놨잖아. 근데 내가 양검 스킬을 써. 뭐 스턴 같은 거를 써. 그러면 순간적으로 이 근거리 명중이 적용이 돼. 이 양검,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주무기로, 주무기로 장검을 놨다. 그러면 양손검에다가 찍어야 되는 스킬들은, 이 무기 숙련도는 그 일반 패시브 같은 뭐 피 증가, 최대 생명력 증가 이런 거 있잖아요. 근거리 회피 뭐 이런 걸 찍어야 되는 게 아니고 순간적으로 그 스킬에만 딱 적용될 수 있는 걸 찍어야 돼요. 포인트로. 그걸 지-, 그거에 아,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단어가 생각이 안 나. 아무튼 그거를 보고 찍어야 돼. 그러니까 내가 이걸 찍은 거예요. 근거리 명중, 기본 피해, 기절 시간 증가 이런 거 있잖아요. 기절 적중 증가 이런 거는 다 적용이 돼. 그 양검 스킬 쓰는 그 순간에는 근거리 명중이 이십 올라가는 거고, 기절 적중이 칠십오 올라가는 거고, 기본 피해가 팔 올라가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평소에 그러니까 버리는 스탯이에요 지금. 마나재생은 내가 평소에 양검을 안 놓고 있잖아, 주무기에다가. 그러니까 이거 버리는 스탯이고, 뭐 근데 이런 건 또 돼. 마나 소모 효율은 내가 그 양손검 스킬을 쓸 때는 마나 소모 효율이 딱 적용되는 거예요, 그 순간에는. 이제 이, 이해하셨죠? 이 정도면? 그거 보고 이제 만약에 이걸로 기본 틀로 놓고 찍었는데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다른 거 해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 저는 장양이니까 이렇게 무조건 장검이 앞에 가야 되니까 그러는 건데, 이걸 말씀드린 이유가 만약에 내가 단양을 했다 그러면 이제 완전 틀려. 단양을 하면은 단검을 앞에 놓는 사람이 있고 양검을 앞에 놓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내가 만약에 양검을 앞에 놓는다 그러면은 원거리 방어, 근거리 회피 이런 게 다 의미가 있는 스탯이잖아. 양검을 항상 앞에 놓고 있으니까. 같은 양검 단검이라도 양검을 앞에 놓으면 이런 거 찍어도 되는 거야, 한마디로. 이런 거 방어 쪽을, 양검 단검인데 방어 쪽을 더 보겠다 그러면 이런 거 찍어도 되는데, 만약에 단검을 앞에 놓겠다 그러면 이런 걸 찍으면 의미가 없는 거지 아예. 회생 이런 것도 다 의미가 없는 거고. 이해하셨죠? 이런 거 누가 안 알려줍니다. 진짜 개꿀팁이에요 이거는. 그러니까 지금 하는 유저들은 다 알고 있는 건데 신규 분들은 이걸 절대 알 수가 없어. 누가 알려주지도 않고 어디 나오지도 않아. 이거 설명이 부족해 <laughs> 티엘이. 이게 이건 진짜 개꿀팁이에요.